자, 지금부터 김남국 코인게이트와 관련된 소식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송을 하기 전에 제가 김남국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못 찾겠다 꾀꼬리. 네? 나와요 빨리. 못 찾겠어. 네? 가평 휴게소에서 본 이후로 못 찾겠다 꾀꼬리. 네? 빨리 나오세요. 왜 안 나와? 네? 김남국 조만간에 검찰이 찾아갈 겁니다. 자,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런 소식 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짤막 방송으로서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전해드렸었는데요. 김남국의 결정적 실수, SNS에 돈 세탁을 자백했다라는 방송을 제가 해드렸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김남국이 SNS 썼다고요. SNS에. 뭐라고 썼다고요? 이렇게. airdrop은 클레이스왑이라는 가상화폐 예치 서비스를 통한 것입니다. 제가 그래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클레이스왑을 주목해달라 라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클레이스왑이 뭐라고요? 탈중앙 금융 플랫폼이라고요. 탈중앙 금융 플랫폼. 자, 탈중앙이 뭐라고요? 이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개인정보 제공을 통한 계정 없이 사용자가 자신이 소유한 블록체인 지갑과 지갑자산의 입출금, 거래를 승인하는 개인 키를 모두 사용자 스스로 관리하며 자산에 대한 통제권을 넘겨주지 않음을 의미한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게 왜 그런 거라고요? 제가 말씀을 드렸죠. 김남국이 뭐를 피하기 위해서? 실명제를 피하기 위해서요. 네, 코인을 거래함에 있어서 중앙코인 거래소에서 하게 되면 코인 거래가 실명제가 들어가야 되니까 이 실명제를 피하기 위해서 김남국이 아까 말씀드렸던 탈중앙 금융을 썼다. 그게 뭐라고 시청자 여러분? 바로 클레이스왑이라는 것입니다. 클레이스왑. 제가 이거 분명히 자금 세탁과 연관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여러 차례 방송까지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해내셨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오늘 검찰이 저 클레이스왑과 관련돼 가지고요. 어떻게 했느냐? 바로 압수수색에 들어갔습니다. 네. 김남국의 클레이스왑과 관련된 거래를 들여다보기 위해 검찰이 압수수색에 들어간 거예요. 자, 내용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오늘 남부지검이 오전 서울 여의도에 있는 업체 오지스 등의 검사와 수사관을 보내 김남국의 코인 거래 내역 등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다. 오지스는 가상화폐 예치 서비스 교환 서비스를 제공하는 어디라고요? 클레이스왑을 운영하는 업체라는 겁니다. 실제 김남국은 클레이스왑 서비스를 통해 수십여 가지의 잡코인을 거래했으며 김남국의 수상한 코인 거래 내역을 두고 자금 세탁 의혹이 제기되는 등 검찰이 이러한 의혹을 확인하기 위해 서비스 운영업체에 대한 압수수색에 착수했다라는 겁니다. 검찰이 어디 들어갔다 시청자 여러분? 클레이스왑. 여기를 압수수색을 들어갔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해내신 거예요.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해내신 겁니다. 제가 여러 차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 클레이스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요거 분명히 문제 있다. 이거 자체가 자금 세탁 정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검찰이 그 자금 세탁 정황을 들여다보기 위해서 오늘 압수수색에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이런 거예요. 지금 검찰이 어떻습니까? 김남국과 관련돼 가지고, 네? 김남국과 관련돼서 보시는 것처럼 온라인 거래, 더 나아가 오프라인 거래, 심지어 뭐까지 하는 겁니까? 탈중앙, 네? 탈중앙 거래 내역까지도 다 들여다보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사실상 김남국이 코인 거래한 모든 내역을 검찰이 다 들여보고 있는 거예요. 다 들여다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겁니다. 뭐 우리가 소위 말해서 뭐 신한은행, 농협 이런 1금융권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한 수사뿐만이 아니라 김남국이 저기 뭐 저축은행이라든지 아니면은 뭡니까? 뭐 제3금융 이런 데까지 전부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김남국이 코인 거래한 모든 내역들을 검찰이 다 들여봤다. 그렇기 때문에 김남국의 이 코인이 어떻게 이루어진 것인지, 어떻게 거래했는지, 더 나아가서 자금 세탁 유무까지도 검찰이 이제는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신규 여러분, 이렇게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인데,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또 이런 겁니다. 저도 이번에 새로 알았어요. 이 클레이스왑이라는 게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자, 무슨 얘기냐? 자, 실제 제가 김남국과 관련돼 가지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김남국이 코인 중개까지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코인 중개까지. 자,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코인 중개를 어디서 했느냐? 방금 말씀드렸던 클레이스왑에서 했다라는 거예요. 자, 내용을 보십시오. 또 클레이스왑은 가상화폐 교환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김남국이 이 클레이스왑을 통해서 뭐를 했다라는 겁니까? 코인 중개 역할까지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김남국의 모든 코인 거래 내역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더 중요한 건. 자, 이런 클레이스왑 방식으로 김남국이 작년 2월 16일 위믹스 코인 51만여 개를 클레이페이 토큰과 교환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이거예요. 김남국이 한 달 된 신생 코인에 30억을 몰빵한 것. 그게 알고 보니까 어디서 했다라는 겁니까? 우리가 그렇게 얘기했던 클레이 스왑을 통해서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검찰이 어떻게 했다고요? 그 클레이 스왑과 관련돼서 압수수색에 들어갔다고요. 그러면 이제 뭘 파악할 수가 있는 겁니까? 김남국이 왜 30억을 몰빵했는지 이에 대해서 검찰이 이제부터 추적이 가능해졌다라는 겁니다. 이 진실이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기 때문에 김남국의 자금 세탁 혐의와 관련돼서 지금 뭐 하는 겁니까? 검찰이 사실상 뭡니까? 수사에 본격화시켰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야, 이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김남국, 네, 못 찾겠다 꾀꼬리, 빨리 나와요. 지금 이럴 때가 아닙니다. 이럴 때가 아니에요. 자, 무엇보다 뭡니까? 검찰이 어떻게 하느냐? 김남국 코인과 관련돼 가지고요, 수사팀을 2배로 증원하겠대요. 아이고, 이 보십시오. 현재는 공공수사 반부패 마약범죄 전담부인 형사 6부 일부 인원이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코인 관련 수사를 주로 맡아온 금융조사 1부 등에서 인력을 지원할 예정이라는 겁니다. 이외 검찰청 내에서 유관기관 파견이 있거나 금융 분야의 전문성을 갖춘 검사와 수사관들도 투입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김남국과 관련돼 가지고 뭐 하겠다라는 겁니까? 수사팀을 2배로 증원할 예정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김남국은 도망을 못 간다. 네, 빨리 나와라. 못 찾겠다 꾀꼬리. 제가 이렇게 말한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 무엇보다 또 한 가지가 더 중요한 게 있는데요. 자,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김남국의 온라인 거래 내역, 국내 온라인 거래 내역에 대해서 검찰이 거래 내역을 확보했고, 김남국의 오프라인 거래 내역, 콜드 월렛과 관련돼서도 검찰이 기록을 확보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만든 분들이 우려했던 게 뭡니까? 바로 김남국의 해외 코인 내역입니다. 그러니까 김남국이 국내 코인이 아닌 해외 계좌 또는 해외 지갑으로 코인을 옮겼을 것이다 라는 우려가 많았는데, 제가 이거 뭐라고 말씀드렸죠? 아무 소용이 없다. 왜냐? 신고해야 된다고요. 2023년 6월 30일까지 5억 넘는 가상자산, 해외 가상자산은 신고해야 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 김남국이 본인이 해외 지갑이 있다라는 걸 어디서 얘기했다고요? 김어준 방송 가서 얘기했다고요. 김어준 방송 가서. 제가 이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방송해드렸죠. 자, 근데 시청자 여러분, 이게 드디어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수면 위로 올라왔어요. 그 누구도 방송하지 않았던 내용을 손상대TV에서 최초로 했고, 그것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그것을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리니까 이게 드디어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어떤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자, 오늘 SBS가 보도하더라고요. 5억 이상이면 매달 신고를 해야 된다. 어디도, 자, 보시면 MBN도 방송을 하더라고요. 5억 이상이면 다음 달에 신고해야 된다.
어디도 연합뉴스도 보도를 하더라고요. 5억 이상이면 매달 신고를 해야 된다. 자, 신규 여러분, 이쯤 되면 김남국이 신고 안 하면 큰일 납니다. 네, 신고 안 하면 큰일 나요. 사실상 많은 메이저 언론들이 김남국의 해외 코인과 관련돼서 의문점을 제기하고 있고 그거 다음 달이면 신고해야 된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 마당에 김남국이 신고를 안 한다? 자, 그러면 더 의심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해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뭐를 해냈습니까? 말씀드린 대로, 네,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김남국이 SNS에 자금 세탁을 자백했다라는 것. 그리고 김남국이 김어준 방송에 가서 해외 지갑에 대해서 자백했다라는 것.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해드렸고 그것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에 그것이 수면 위로 올라왔고 더 나아가 뭐까지 가능해졌다라는 겁니까? 검찰 압수수색까지도 지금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무엇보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그 5억이 안 되면 어쩌냐고 말씀을 하시는데 시청자 여러분, 자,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김남국이 쪼개기로 코인 거래한 것만 얼마냐면요. 네, 코인을 거래한 것만 지금 걸린 것만 시청자 여러분 43억이에요. 43억. 지금 이게 얼마가 있는지 모를 정도입니다. 얼마가 있는지. 네. 자, 이렇기 때문에 김남국이 해외 계좌에 5억이 있던 말든 우리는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니까요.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까? 중요한 건 뭐예요? 검찰이 사실상 김남국의 모든 코인 거래 내역을 다 들여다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국내에서 한 것, 심지어 해외에서 한 것, 더 나아가 오프라인 거래까지도 모든 것을 다 들여다보기 때문에 김남국이 그 코인을 어디 숨길 데가 없다라는 거예요. 네? 어디 숨길 데가 없다라는 겁니다. 김남국이 이것을 팔지 않는 이상, 설사 팔았다고 하더라도 거래 내역이 남기 때문에 현재 김남국은 이것을 숨길 곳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더 나아가 뭐가 중요한 겁니까? 이것을 만약에 현금화를 시켰다라면, 세탁을 시켰더라면 더 일이 커지게 되겠죠. 자, 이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려요. 김남국이 이러면 어떡해요? 김남국이 이러면 어떡해요? 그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니까요. 그건 김남국이 할 일이라고요. 우리는 뭐 하면 된다고요? 김남국이 그걸 했을 때 그것을 다시 자료로서 대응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신규 여러분. 자, 항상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즐기시라고요. 자, 사실상 김남국이, 검찰이 김남국의 모든 체포, 모든 코인 거래 내역을 다 가져갔다. 빠져나갈 구멍이 없다 라는 걸 파악해 볼 수가 있는 건데요.
야, 설마 우리 김남국 이러고 있는 거 아니죠? 네? 설마 이러고 있는 거 아니죠? 네? 설마 이렇게 있는 거 아니죠? 아니길 바랍니다, 제가 정말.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김남국한테. 김남국한테. 아, 선배 국회의원이 얘기했다고요. 혼자 죽지 말라고. 죽어도 같이 죽자고. 자, 이렇기 때문에 김남국은 지금 숨어 있을 때가 아니다. 빨리 나와라. 네, 빨리 나오라는 것입니다. 에휴. 자, 이런 가운데 또 하나가 터져 나왔습니다. 자, 어떤 게 터져 나왔냐? 최근에 김남국의 입법 로비와 관련돼서 어떤 기업이 알려지고 있습니까? 바로 위메이드 아닙니까? 위메이드. 근데 실제 위메이드 대표는 뭐라 그랬어요? 김남국 위믹스 투자도 모르고 무상지급도 알지 못한다. 난 다 모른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뭐가 걸려 나왔습니까? 보시는 것처럼 위메이드가 국회에 14번 방문했다라는 내용이 터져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에 한 개가 더 추가됐습니다. 무엇이냐? 이거예요. 김남국 코인 발행사 상장 뒷돈 연루업체와 제휴를 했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김남국 코인 발행사라는 건 어딥니까? 위메이드예요. 그 위메이드가 상장 뒷돈 연루업체와 제휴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보십시오. 김남국 코인으로 알려진 위믹스가 지난해 말 깜깜이 유통 논란으로 상장 폐지 위기에 놓이자 발행사 위메이드는 유력 가상자산 정보 플랫폼 업체와 업무 제휴를 체결하는 등 투명성 강화 행보를 홍보했지만 해당 업체는 뭐라는 겁니까? 최근 검찰이 기소한 거래소 뒷돈 상장 사건에 연루된 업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위메이드가 위믹스가 상장 폐지에 놓이자 누구랑 지금 손을 잡았다라는 거예요? 거래소 뒷돈 상장 사건과 관련된 업체와 손을 잡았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꾼들이랑 손을 잡았다는 거예요. 꾼들이랑. 위메이드가 상장 폐지 될까봐, 위믹스가 거래가 안 될까봐 그 위믹스를 상장시키기 위해서 뒷돈 거래를 했던 업체와 손을 잡았다라는 겁니다. 야. 자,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 중요한 건 뭡니까? 김남국이 대거 갖고 있었던 코인이 뭐예요? 위믹스 코인 아닙니까? 위믹스 코인. 자, 그럼 보세요. 지금 위믹스, 위메이드라는 회사가 위믹스를 상장 폐지하지 않기 위해서 계속해서 상장시키기 위해서 상장 뒷돈 거래를 했던 해당 업체와 제휴를 맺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위메이드가 이 위믹스를 상장 폐지하지 않기 위해서 어느 정도로 노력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럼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이 위믹스를 띄우기 위해서 뭐 했다라는 겁니까? 입법 로비를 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고, 그와 관련돼서 실제 김남국이 어떻게 했습니까? 법안까지 냈었잖아요. 법안까지.
자, 지금 이 입법거래와 관련된 정황들이 더 뚜렷해지고 있다, 더 짙어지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뭐 하는 겁니까? 항상 제가 말씀드렸던 거예요. 이거 김남국 돈 맞느냐? 더 나아가 그 코인을 김남국 스스로 굴렸던 게 맞느냐? 아, 말이 안 되잖아요. 그 많은 코인들을, 네? 그걸 어떻게 김남국 혼자서 굴릴 수가 있습니까? 자, 이것은 분명히 꾼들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 가운데 김남국이 위믹스 코인을 갖고 있었다. 자, 저는 이 진실들이 조만간에 밝혀질 것이고 더 나아가 이쯤 나왔으면 이제 검찰이 위메이드 압수수색 들어가야죠. 네, 위메이드 압수수색 들어가야죠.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안 들어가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자, 조만간에 이 위메이드와 관련돼서 검찰이 압수수색에 들어갈 것이고 그 진실이 또 하나 까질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야, 김남국이 막다른 길로 도래했다. 김남국은 빨리 자수하여 광명 찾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전해드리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물을 촘촘히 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김남국 코인게이트도 검찰이 지금 그물을 촘촘히 짜고 있고요. 돈봉투 게이트와 관련돼서도 그물이 촘촘히 짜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물 던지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이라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즐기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손상대TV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함께 분석하고 맞췄던 퍼즐들, 그것이 팩트로 드러나고 있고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민주당이, 김남국이, 송영길, 이재명이 막다른 길로 도래했다라는 것입니다. 더 코너에 몰릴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사랑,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오늘 오후 방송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긴 시간 끝까지 시청 여러분 감사합니다.